오면
어, 어,
베리씨, 나 내 템 어떤데?
와, 누클.
국밥이지?
어, 국밥이더라.
와, 누클.
진짜 개많이 털었어, 내가.
아, 나 심각이야, 정신력.
여긴 어디야?
뭔 소리야, 이거?
얘들아, 나 정신력 심각인데?
일단 금 우리 줘.
넘겨줘야 되지 않을까?
누가 좀 받아라,
아, 문 여는데?
이건 뭐야?
그러면.
야, 야, 따짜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래?
뭐.
술인데. 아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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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아! 야, 이 개새끼야!
열리고 있어? 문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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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열리고 있는
열리고 있지?
어어어.
거네.
걔 벨, 밸브 돌리고 있어.
열렸어, 열렸어.
루 가면 되나?
차라리 그게 낫지 않나?
하나 남았어, 하나. 하나, 하나 남았어, 하나.
어.
여기 잘 봐야 돼. 형이 맛돌이가 많더라고. <clears throat>
왜, 왜, 왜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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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, 내 거야! 아, 잘못했어. 아! 야! 나한테 붕대 세 개 있어. 가져가. 세 명, 세 명. 세 명이서 해야지.
한번 두 명 죽으면은.
그때는 뭐 어떻게 돼? 야, 야, 따짜 빨리 와봐.
이거 돌려봐, 가운데 거.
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
아, 이거 비밀번호야, 비밀번호.
지 씨 비래.
아니,
지씨비?
어.
G, G 이에 오 써있고,
오가 써있어?
B 이에 오 써있고, C 이에 사 써있는데 어떻게 입력하는데?
아, 이거 알파벳이다.
뭐야, 찾은 거야?
G가 오면.
그거야?
뭐가 오, 뭐,
G가 오면 알파벳이잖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오 어떻게 입력하는데, 여기다가.
잠시만, 나와봐.
눈금 오 해봐.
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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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내가 해볼게. 하고, B면,
<clears throat>
C,
비에이치씨요?
칠 번.
<laughs>
아, 야, 나왔다, 봐.
어, 뭐야.
<laughs>
어, <laughs> 갑자기.
씨발, 뭐야.
어, 나 죽어. <laughs> Y 누르니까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는데?
차례. 어?
어? 앞에 누구 있어요?
네.
아, 뭐야, 따치였어.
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
뭐야.
아, 뭐야.
이 반응 뭐야?
나 지금, 나 버튼 두 개 켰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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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왜, 왜, 왜?
쟤 너무 많이 썼나봐.
아니, 아니. 아니, 씨발, 앞에 빨간색 뭐 있다니까?
왜?
응?
여기 선 말하는 거야, 선, 이거 선?
뭐가 있다고?
아니, 괴물 같은 거 있어, 괴물.
갔다 왔어, 거기?
괴물 있어, 괴물.
거짓말하지 마.
아니, 괴물 있다니까.
이거 갔다 왔어. 지금 나 두 개 킨 스위치. 아, 거짓말하지 마세요.
어, 그래야. 왼쪽 위에 게이지 퍼센트 다 차면 그렇게 될걸?
아, 진짜 아니라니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드리씨.
어,
나, 나 봤어.
그래.
나 방금 뽀뽀했어, 이거.
아니, 맞다니까. 내 말이 맞다니까.
아, 개놀랐네, 진짜로.
아, 어.
뭐야?
아, 진짜, 씨. 여기 아니야?
막혔어. 막혀있는 여기?
아, 빨.
어, 왜 이래?
아, 같네.
<laughs>
아, 씨.
어, 여긴데?
거기라고?
어. 여기잖아.
어, 뭐야? 찾았다! 야, 씨발.
잘못 떨어졌다.
와. 야!
베르.
어. 뒤에 누구야?
나.
야, 내 앞에서 누가 하면 떨어졌어.
나야, 나. 그것도 나야.
어, 아, 뭐야. 아, 진짜? 어, 다시 살아날 수 있나 봐.
<laughs> 어.